그 안 좋았던 일이 지나고 보면 다 좋은 일이라는 게, 내가 가난했던 것도 알고 보면 다 좋은 일이고, 저는 그거를 즐겼을 뿐이에요. 말도 안 되게 슬픈 것도 많이 봤고 죽음도 많이 보고 힘들었죠. 제가 악역도 많이 하고 사이코패스 <laughs> 연기도 많이 하고 코믹도 해요. 그게 연기자로서는 또 나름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직접 경험도 있고 간접 경험을 그렇게 많이 했잖아요. 책으로 보고 듣는 경험이랑 또 다르거든요. 직접 봤던 것들에 대한 그거를 잘 생활하면서 연기자로서 버티고 성장하는 데까지 참 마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선배님들이 늘 하시는 얘기인데, 좋은 배우는 안 하기로 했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안 하는 게 맞는데, 작은 역할이든 하기 싫은 역할이든 하기로 했으면 죽을 똥 살 똥 최선을 다하라고. 왜냐면 주기로 했으면 다 줘야 된다고. 아껴서 주면 그 사람이 안다고. 싹 다 줘야 된다. 주기로 했으면 남기지 말고 다 주라고. 근데 그 가운데서 어떻게 갈고 닦느냐 같아요. 어떻게 인간성과 인격과 인품과 끈기와 오기와 패기와 이걸 계속 배우면서 만들어가는 과정 같아요. 그냥 연기가 좋아서 연기를 한 이십 년 동안 사랑하다 보면 배우는 못 되지만 대중들한테 사랑받는 연기자는 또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어려운 문제죠. 그런 말 들어봤죠? 진짜 깨달은 사람들은 도, 도심 안에 다 있다고. 진짜 성인들은 산에 있는 게 아니라 이 현세에 묻혀서 모르는 척 다 지나가고 있다고. 최고수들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고수들은 안 떠난대요. 가까운 데 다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수들은 무언가를 많이 한대요. 높은 산을 가고 싶어하고 멀리 여행을 떠나고 싶어. 오지를 여행을 가봐야 아, 내가 얼마나 윤택한 환경에서 살고 있다는 그런 겸손함과 깨우침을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한 인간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 부끄러운 줄 알고 겸손하고 그 나 인간 조달환에 대해서 그냥 긍정적이고 열심히 즐겁게 취미 잘 즐기면서, 배우는 연기자는 하나의 그냥 빙산의 일각이에요, 삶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사람한테 큰 영감을 주더라도 내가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그래서 어떤 직업을 갖든 어떤 일을 하고 있든 어떻게 돈을 벌더라도 그게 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나는 어, 미소 짓고 있냐, 이게 나한테 중요한 일이냐, 이게 감사하냐, 내가 지금 이게 즐겁냐, 계속 내 스스로를 계속 체크해요.